아, 오늘도 범죄자들 잡으러 가볼까? 경찰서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큰일이네. 혼자 잡아야 되는데. 어? 뭐야, 뭐지? 어디서 개소리 나는데? 오이씨, 뭐야? 어디서 개소리가? 와! 아! 죽일 뻔했네. 뭐야? 어? 유기견이다. 너 참 이쁘게 생겼구나. 벨지안 셰퍼드 말리노이즈 순혈 품종이네. 아니, 이렇게 귀여운 애를 누가 버린 거지? 이런 이런. 나랑 같이 유튜브 찍을래? 내가 잘 보살펴줄게. 우리 크게 될 수 있을 거야. 뭐지? 사료까지 경찰서에 있잖아. 마치 키우고 있었던 듯이. 자, 일단 나와봐. 좋아 좋아. 듬직해. 공항에 있는 그 마약 탐지견 같은데 너 그 얼굴로 범죄자랑 싸울 수 있겠니? <laughs> 너무 초롱초롱한데. 야, 요즘 개들 옷 봐봐. 때깔 보소. 우리나라 군인들도 입기 힘든 그 방탄조끼를 개한테 입었네. 역시 미국 게임은 달라도 뭐가 달라. 배고프지? 자, 내가 맛있는 거 많이 많이 줄게. 하나밖에 못하네. 자, 과자야 과자. 먹어. 멀리 못 던지는구나. 먹어. 야, 먹어 먹어. 잘 먹네. 더 줘? 아, 이거 개껌인데 물어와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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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. 물어와 물어와. 오, 역시 순종 벨지안 셰퍼드 말리노이즈야. 말을 엄청나게 잘 듣잖아. 아이고, 이쁘다. 이쁘게 생겼니? 우리 귀여운 강아지 이름은 댕댕이로 해야겠다 그냥. 이름 귀찮으니까. 자, 댕댕아. 자, 잘 따라와. 그렇게 신나? 어이구, 우리 댕댕이 너무 이뻐. 오, 댕댕이 차. 댕댕아, 그래. 뭐라 뭐라 뭐라. 오, 우리 댕댕이 가능성 있어. 메시로 키워볼까? 오, 우리 댕댕이 이거 축구도 할 줄 알고. 자, 그러면은 우리 교도소 좀 소개시켜줄게, 댕댕아. 자, 여기가 식당이야. 범죄자들이 밥을 먹는 공간이지. 너는 여기서 먹으면 안 된다. 여기는 개는 출입 금지야. 나도 여기서 식사를 하니까. 개털 날리는 순간 우리 댕댕이 쫓겨날 줄 알아요. 앞으로 네가 사용할 방이야. 뭐라고? 여긴 사람들 사는 곳 아니냐고? 아니야. 여기는 사람 사는 곳 아니야. 여기는 개보다 못한 사람들이 오는 곳이니까 사람으로 취급 안 해줘. 앞으로 이 방을 써. 네가 여기서 대장을 하면 되잖아. 우리 댕댕이를 위해서라면 이 교도소 전체도 다 줄 수가 있어. 자, 여기 보이는 게 범죄자야. 되게 짜증나게 생겼지? 나는 가끔 지루할 때마다 범죄자들한테 테이저건을 쏴. 춤을 춰주거든. 자, 그러면은 대충 알았으니까 우리 행복하게 살자. 근데 댕댕아, 너 수컷이니? 수컷은 안 되는데. 우리 댕댕이 고래 잡아야겠다. 일로와. 자, 올라가렴. 괜찮아. 자, 댕댕이 가만히 있어요. 아, 피곤해. 댕댕이 수술도 잘 끝났고, 일단은 좀 자야겠다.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? 아니, 댕댕이? 댕댕아! 댕댕아 어디가? 저 자식 뭐야? 개장수인가? 댕댕이를 놔! 나쁜 자식아! 댕댕아!
돌아와. 설마 이번에도 꼬치를 떼어버려서? 아니야, 에토는 그랬어도 애들은 틀리다고. 일단은 댕댕이를 찾아와야 돼. 저 자식이 우리 댕댕이한테 뭔 짓을 할지 몰라. 좋았어. 매드시티 안에 댕댕이가 어딘가 있을 거야. 쭉 찾아보자. 댕댕이가 잘 살아있어야 되는데. 아니 저 차는? 댕댕이가 있을까? 설마 벌써 댕댕이를? 좋아, 좋아, 좋아. 댕댕이 살아있어. 댕댕이 살아있어. 댕댕이가 내가 갈게. 댕댕아, 댕댕아 여기야. 나 여기 있어. 댕댕아 나 란이야. 댕댕아, 댕댕아? 댕댕아 나한테 오는구나. 어디? 댕댕이가 날 물었어? 댕댕아 왜 그래? 댕댕아. 주인을 무는 강아지라니. 예. 중요한 부분만 물고 있어. 댕댕아. 이런. 일단 도망가자. 댕댕아, 댕댕이가 날 버렸어. 댕댕이가 나를 버렸어. 댕댕이 잘해줬는데 댕댕이가 날 버리고 딴 주인한테 가다니. 이거는 있어서 안 될 일이야. 댕댕아, 주인을 버리다니. 댕댕아, 댕댕아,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. 댕댕아, 기다려. 댕댕아, 내가 왔다. 댕댕이, 잘 가라. 댕댕아, 사랑했다. 알라후 바로크. 댕댕아, 잘 지내.